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코어인터뷰 지애쌤.
네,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
요즘 코로나 사태가 좀 장기화되면서 항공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많으시죠? 전문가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 과연 어떤 학생이 항공과에 꼭 가야 하고 또 가면 좋을지 이걸 한 5가지로 한번 간추려 봤습니다.
저희가 이제부터 얘기해드릴 5가지 유형 중에 본인이 만약에 포함이 된다면 가셔도 후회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.
2가지 이상이면 그냥 마음 편하게 <laughs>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첫 번째 유형 같은 친구들은요, 특별히 내가 전공하고 싶은 과목이 없는 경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어린 나이 때부터 승무원을 꿈꿨지만 특별히 전공하고 싶은 과목이 없어서 만만한 영문과를 <laughs> 선택을 했거든요.
맞아.
근데 회화나 이런 토익보다 너무 문학의 비중이 높아서 후회를 좀 했어요.
실제로 제 주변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성적을 맞춰가는 경우가 많죠. 그런데 좀 본인이 관심 없는 분야에 성적 맞춰서 좀 좋은 과에 갔다 치더라도 거기서 공부가 너무 어려워서 흥미를 잃어버려서 방황을 하거나 혹은 학점이 막 2점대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발목 잡거든요. 그런 문제가 있었던 적이 참 많습니다.
네, 그래서 정말 배우고 싶은 학문이 확실히 있고 열심히 그 학문을 팔 준비가 돼 있는 학생이 그 전공을 선택하고 그 이외에 서비스직을 꿈꾸는 친구라면 항공과 선택하셔도 후회 없을 겁니다.
사실 입시 준비할 때 확고하게 항공과 같이 어떤 목표를 갖기가 참 어려운 건 사실이긴 해요. 그렇죠?
맞아요. 또 두 번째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많은 고등학생들을 보다 보면 곧 죽어도 나는 과복 입고 싶다. 그리고 모컵에서 막 실습하고 싶다.
아, 그래. <laughs> 맞아.
이 경험은 내가 하고 싶다. 라는 친구들이 있어요.
맞아. 맞아. 이런 친구들 충분히 그 마음 공감합니다. 왜냐면 매일같이 어떻게 학교 생활하고 학과 생활하고 친구들과 함께 같은 유니폼 입고 같은 꿈을 향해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 이제 꿈을 향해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기분이고 동기부여도 많이 받잖아요.
그렇죠?
사실 그런 부분이 부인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. 물론 그 부분 때문에 항공사 합격으로 이어진다라는 건 미지수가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그래도 좀 즐겁게 행복하게 꿈을 향해 이렇게 나아간다는 그런 뿌듯함은 반드시 도움이 되는 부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
그쵸? 자존감 형성에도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
그리고 더군다나 과복 입는 거, 그리고 모컵에서 실습하는 거, 그리고 또 교수님의 이런 노하우를 막 듣는 거, 체험학습, 해외 경험, 그리고 현장 실습, 항공사 체험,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도움이 되고 그거면 난 오케이다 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.
그쵸?
그리고 세 번째는 앉아서 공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뭔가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돌아다니면서 나는 공부하는 성적을 취득하는 게 마음 편하다라는 스타일. 실제로 항공과 성적 취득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때요?
보통 어쩔 수 없이 학문적으로 이렇게 공부에 접근을 해야 되는 과목 같은 경우에는 공부량에 비례해서 학점이 나오겠지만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좀 attitude예요.
그렇죠.
얼마나 적극적으로 하느냐, 열심히 잘 준비가 돼 있느냐, 이런 친구들이 교수님의 눈에 들겠죠?
Attitude. 아, 어렵지, 근데.
그쵸? 그리고 또 활동량이 많을수록 또 교수님의 눈에 들겠죠? 이런 식으로 학점 관리를 잘 할 수가 있어요.
예를 들면 뭐 봉사활동, 또 교수님이 진행하는 뭐 어떤 활동 프로그램, 해외 프로그램, 뭐 여러 가지 뭐 상담 도움이 되고 동아리 활동 뭐 많죠.
그쵸? 프로그램. 그쵸. 많죠. 그런 모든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몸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각오가 돼 있다면 점수 관리하기 참 좋죠? 네.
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자기관리 꾸준히 필요하잖아요. 아무래도 서비스 직무라는 게 보여지는 게 크니까. 그런데 이런 부분이 나 혼자보다는 또 주변 환경, 함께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받는 사람, 어떻게 보면 이 의지가 조금은 약할 수 있는 사람 어떨까요?
맞아요. 많아요. 좀 주변 친구들에게 막 선동되는 친구들 많아요.
그렇죠.
옛날 속담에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이런 말도 있듯이 주위에서 막 가꾸면 나도 해야 돼.
그치.
주위에서 좀 퍼지면 나도 조금 안일해져.
음, 음,
이런 식으로 스스로 관리가 좀 힘든 사람 또는 좀 싫지만 그래도 주변의 잔소리, 통제가 좀 필요하다면 교수님이랑 선배님이랑 정말 동기들이 다 충고도 해주고 지적도 해주고 하는 게 당장은 듣기 싫더라도 결국은 나한테 도움이 되는 타입이라면 관리만큼은 항공과만한 곳이 없죠.
맞아. 동기들? 맞아. 그런데 이게 좀 외모적인 부분에 너무 치중되는 경향이 있어요.
맞아요. 네, 부작용이죠.
그래서 그 부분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은 뭐 외모적인 거는 기본이에요. 그렇죠? 베이스고, 그리고 우리가 진짜 내실을 가꾸는 게 중요한데, 항공과 다니면서 또 해야 될, 취득해야 될 이런 점수, 자격증 이런 것도 자기 관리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분명히 플러스 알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. 같은 꿈을 향해 뭔가 비슷한 노력을 한다는 거는 정말 큰 원동력이고 동기부여거든요.
그렇죠.
이제 마지막 대망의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.
음,
외국어 실력.
그렇죠.
잘하는 사람이 유리할까요? 또 관심 있는 사람도 저는 충분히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
무조건, 무조건. 뭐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꼽아라면 뭐 서비스 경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항공과 이런 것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결국엔 외국어예요.
그럼.
그렇죠?
맞아요. 그냥 중간 이상의 외국어 실력을 갖췄는데 그 어느 곳보다 정말 환대받죠.
음, 그렇죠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토익이 이미 900점 넘고 HSK 5급, 6급이 있어요. 그러면 사실 뭐 영어 영문학과, 중어 중문학과 갈 필요 없거든요. 이미 만들어져 있으면.
그쵸.
근데 그런 친구 별로 없겠지. 근데 있으면 내 승무원이 꿈이다. 그러면 항공과 정말 좋은 데 가면 합격할 수 있는 확률도 높고.
맞아요. 그리고 학교 생활도 편하죠.
그게 아니더라도. 맞아.
그쵸. 가장 힘들었던 게 바로 뭐 토익 점수, 그 제2외국어 점수 따는 게 제일 힘들었다고 하고 또 가장 도움됐던 것도 뭐냐고 물었을 때 토익 점수 따고 <laughs> 제2 외국어 배울 수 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
음, 맞아.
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그런 외국어 습득 능력이 좋거나,
그리고 뭐 잘 배울 자신 있다.
맞아요.
그런 외국어에 대한 거부감이 없다. 그런데 이런 마음만 있으면 안 되고 진짜 할 수 있어야겠지.
안 되죠. 할 수 있는 서브로 꼭 나의 또 다른 무기를 장착할 자신이 있는 친구가 선택하면 정말 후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좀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지금 뭐 4년제 일반과, 2년제 항공과, 4년제 항공과가 머리가 터질 거야, 그쵸?
네. 맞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마음이 정해지셨다면 이제 움직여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남았는데 저희 코어인터뷰 테디쌤이 진행하는 수업에서도 마찬가지로 9월 단기반 수업을 이제 수강 신청을 받고 있어요. 짧은 시간에, 그쵸? 고칠 수 있는 부분 고치고 또 개선할 수 있는 부분 개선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 준비하고 있으니까 연락 언제든지 주세요.
그쵸? 맞습니다. 뭐 마지막 그 지푸라기 잡는 심정이 여러분들을 살릴 수 있는 구명조끼 튜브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알차게 준비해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뭐 수업 관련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질문 주시면 성심성의껏 전문가의 입장에서 도움 드리겠습니다.
네, 다음 영상은 또 어떤 타과가 좋은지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서 곧 찾아뵐게요.
그럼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.